빵들 좋아하시죠? 네. 저는 팥빵을 좋아합니다. 빵에 진심인 빵집이 있죠. 우리 대전의 성심당이라고 모르시는 분 없죠. 저도 어, 고등학교 때 여기 자주 갔었어요. 예, 예전에는 여기가 그렇게 붐비는 동네가 아니었습니다. 여기가 예, 조금 예, 번화가가 아니었어요. 하여튼 그때부터 굉장히 유명했던 빵집입니다. 그때도 빵이 맛있었고 쌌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예, 그 미팅도 많이 했죠. <clears throat> 그런데 작년에 어, 이 성심당이 어, 빵집 가운데 일 등을 했습니다. 일 등. 일 년에 매출을 천이백사십삼억을 벌었대요. 우리가 매일 빵 사는 데가 있죠. 파리바게트. 여기보다도 더 많이 매출을 올렸대요. 그러니까 뭐 체인점을 포함한 모든 빵집 가운데에서 일 등을 먹었다는 거죠. 어, 시그니처 빵 많이 들어봤죠? 튀김 소보로. 저도 아직 먹어보지는 않았어요. 소보로를 튀긴 거야. 근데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몇 개가 팔린지 아세요? 구천육백만 개가 팔렸대요. 구천육백만 개. 우리나라 사람이 오천만 명이라고 하면 전 국민이 두 개씩은 먹었다는 거예요. 두 개. 저는 안 먹었으니까 박 여사가 네 개를 먹었겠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빵을 예, 사갈 때에 두 개만 사갔겠어요? 예, 많이 사가서 여러 사람 나눠줬다는 얘기겠죠. 어쨌든 구천육백만 개가 작년 한 해 동안 팔렸대요. 그러면 이렇게 성공한 요인이 있겠죠. 이 성공한 요인이 뭐냐? 이제 전문가들이 이제 분석을 하잖아요. 두 가지 분석을 내놓습니다. 첫째는 이 집만큼 식재료를 아끼지, 아끼는, 예, 식재료 좋은 걸 쓰는 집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재료, 식재료, 빵에 들어가는 재료는 최고로 좋은 거, 최고로 좋은 거 쓴다는 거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돈을 많이 버는 만큼 사회 공헌 활동을 엄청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었어. 우리 집에 많이 찾아와서 많이 사줬어. 너무 고마우니까 그걸 가지고 어려운 사람들, 학생들 뭐 이렇게 돕고 장학금 내놓고 그냥 아낌없이 그렇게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심당 하면 뭐 이미지가 뭐 거기 뭐 고약하다, 뭐 저기 인심이 박하다 이런 게 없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이 성심당 하면, 예, 대전 사람들이죠. 대전 사람들은 성심당 하면 그냥 다 좋아해. 애부터 어른까지. 왜? 뭐 내가 혜택을 못 봤어도 주변에 아 뭐 성심당에서 이렇게 지원한다, 어떤 일을 했다, 막 좋은 미담이 넘쳐나는 거죠.
그러고 보면 교회도 빵집입니다. 영적 빵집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영적 소비자에게 만족을 채워줘야 할 의무가 교회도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 어디죠? 빵집이죠? 예수님 태어난 곳이 빵집입니다. 베들레헴, 예, 우리가 우리말로는 떡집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영어 성경에는 빵집으로 돼 있어요. 빵집. 빵 만드는, 빵을 많이 만드는 예, 그런 동네가 베들레헴. 예수님이 바로 빵집 동네에서 태어나셨죠. 그렇다면 예, 우리 이 영적인 빵집 교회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중요한 재료가 필요하겠죠. 어, 성심당이 좋은 식재료를 에, 사용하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아주 좋은 식재료가 있어요. 뭘까요? 말씀입니다. 예, 그리스도인들은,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말씀을 떠나서는 안 돼요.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것도 말하는 것도 행동하는 것도 항상 어디 안에서 살아가야 되느냐? 말씀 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아까 우리 찬양 인도자가 르호보암, 여로보암 이야기했죠? 그들이 왜 망했느냐? 하나님 말씀을 쫓지 않았기 때문에 망했어요. 그럼 그 사람들만 그러느냐? 아닙니다. 성경의 모든 사람들, 초대왕이었던 사울왕, 그 이전에 이스라엘 사사시대의 백성들, 하나님 말씀 버리면 전부 타락의 길로, 죄악의 길로, 그 끝은 패망으로 끝났습니다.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예요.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말씀 안에 머물기만 하면 회복됩니다. 네, 그렇게 조롱하고 우리를 모욕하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는 눈이 달라져요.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큐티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열심히 말기 참배하는 이유는 바로 그겁니다. 네, 우리 삶이 그 말씀 안에 머무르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내기 위해서. 두 번째는 무엇이냐? 네, 이 성심당이 지역을 위해서 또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사회 공헌 활동을 많이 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일 많이 하는 게 아니라 거룩한 삶을 사는 거예요. 거룩한 삶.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죄를 먹고 마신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은 달라. 저 사람들은 달라. 저 사람들은 말하는 것도 다르고 행동하는 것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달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죠. 네, 은혜가 저절로 임하는 게 아닙니다. 은혜의 방편인 바로 말씀 생활, 기도 생활, 이 경건 생활에 힘써야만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럴 때에 바로 영적인 빵집 교회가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겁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이 나오는 곳이죠. 그래서 이 성령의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자기 스스로 나왔다고 생각하면, 또 자기 스스로 하나님을 믿었다고 생각하면 예, 교만해, 교만해지고 타락해져요. 우리가 큐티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 이 열왕기에 지금 두 사람이 나오고 있죠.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남유다의 르호보암. 여러분, 그들이 왜 그렇게 멸망의 길을, 하나님의 진노의 길을 가고 있습니까? 네, 이유는 하나예요. 그들을 왕으로 세워준 게 누굽니까? 그들이 훌륭해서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여로보암 북이스라엘 왕이 된 게 하나님이 세우셨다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너 그냥 그 다윗의 집을 쪼개서 너 열 그 북이스라엘 너 가져. 그래서 왕 세우셨어요. 그런데 왕이 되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 야, 내가 훌륭해서 왕이 되었나 보다. 왕 되고 나서 하나님 말씀 버려요. 그래서 막 산당을 짓고 제사장을 세우고 그리고 절기를 마음대로 바꿔버리고, 예, 그리고 그 죄의 길을 가게 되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왕이 되었다 생각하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마음속에 충만하게 되면, 이것을 우리가 잊지 않으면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온 세상을 만드신 그분을 뭐라고 불러요? 아버지라고 불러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면, 우리가 그것을 잊지 않으면, 여러분, 그 삶 속에는 저절로 겸손해져요. 저절로 겸손해. 자랑할 게 없습니다. 내가 뭐 조금 있는 것, 뭐 은사, 뭐 돈, 권세 자랑할 게 없어요. 왜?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그래서 겸손해질 수밖에 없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가장 큰 관심이 뭘까요? 하나님의 가장 큰, 하나님에게 있어서 가장 큰 관심은 바로 죄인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하나님 관심은 뭐에 있느냐? 바로 죽은 영혼이 살아나는 것, 즉 죄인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관심이라는 것이죠. 구원은 잃어버린 영혼, 또 버려진 영혼, 타락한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전도하는 것 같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가장 관심 갖는 그 영혼의 관심을 갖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위해서 누구를 보내셨어요? 예수님 보내셨어요. 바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예수님 보내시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살아 계시는 동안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 살아계신 동안 예수님이 하신 일은 무엇이냐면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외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회개해야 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가운데 임했어. 이미 임했어. 너희가 지금 회개하지 않으면 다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다 심판 피할 길이 없다는 것이죠. 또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고 병든 자를 고쳐주신 이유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멋있게 보이려고, 야, 나에게 이런 능력이 있다, 와서 한번 구경해봐라. 여러분, 그러시려고 이런 일을 행하셨나요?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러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저 죽은, 죽은 영혼들, 여러분 이미 죽은 영혼이죠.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미 죽은 영혼들이에요. 돌이킬 방법이 없습니다. 그들에게 봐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를 보내셨다, 메시아를 보내셨다. 아무리 이야기를 믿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예수님께서 그 말씀으로 그 놀라운 비밀들을 이야기해도 알아듣지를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예, 죽은 자를 살리시고 물 위를 거리시고 귀신을 내어 쫓고, 예수님이 그러한 일을 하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내가 메시아다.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신 그런 그리스도다. 그래서 행하신 것이죠. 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또 부활하신 것도 바로 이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 약속하신 것이 뭐예요? 너희가 본대로 내가 다시 오시리라, 오리라. 예수님께서 구름 타시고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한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 예수님은 믿는 사람의 구원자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사실 하나님과 예수님과 아무 상관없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누구에게 있다고요? 예, 영혼 구원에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삶, 우리에게 관심이 있어요. 아, 오늘 누가 와서 예배 드리나? 아, 오늘 누가 와서 찬양하고 있나? 오늘 누가 그렇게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 그렇게 애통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관심은 온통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다는 것이죠. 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 엄청난 일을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뭘까요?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무엇이냐면 놀랍게도 그것은 사람을 선택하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베드로 형제를 보게 됩니다. 그들은 어부였어요. 그런데 십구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들을 향하여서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을 다니셨는데 그 갈릴리 해변에서 두 형제를 보고 그들에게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일을 하기 위해서 뭘 사용합니까? 수단과 방법이라는 것을 사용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무엇을 사용하느냐, 무엇을 원하시느냐, 헌신된 사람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역을 먼저 시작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먼저 사람을 찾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을 훈련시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여러분, 지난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그동안 배운 것이 뭐예요? 예, 하나님 말씀 배웠습니다. 예, 과연 성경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가? 이 성경 말씀을 어떻게 내가 붙들고 살 수 있을까? 그리고 우리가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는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과 어떻게 대화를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지난 칠 년 동안 우리가 훈련받은 것은 뭐 다른 것이 아니에요. 이것입니다. 왜 훈련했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람을 부르시고 그들을 훈련시켜서 세상에 내어 보내신 것처럼 우리가 할 일이 바로 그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그 주님의 관심사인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느냐, 그 복음된 삶을 살 수 있느냐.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헌신된 사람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삼 년 공생애 사역은 열두 명의 제자를 키우는 것이 사실 전부였어요. 예수님께서 남기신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열두 제자밖에 없다는 것이죠. 물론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허다한 무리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무리 가운데에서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몇 사람이나 될까요? 우리가 사복음서를 읽어보면 극소수입니다. 네, 오천 명, 삼천 명, 오천 명, 칠천 명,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름대같이 몰려다녔지만 여러분, 그들은 예수님이 오늘은 무슨 일을, 무슨 말씀을 하실까? 오늘은 무슨 어떤 기적을 일으킬까? 그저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군중이었을 뿐이라는 것이죠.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마지막, 마지막 이 땅을 떠나시며 주신 사명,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이십팔 장 말씀을 보면 여러분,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이죠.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네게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너희는 너희끼리 매일 모여갖고 친목 모임하지 말고 너희는 가라는 거, 가라는 거. 어디로? 세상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제자로 삼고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쳐라. 그러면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세상이 끝나는 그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니까 너희가 나를 의지하여서 이거 잘 감당하라. 감당하라. 여러분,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하신 일이 바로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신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첫 번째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예, 예수님이 첫 번째 하신 일은 제자들을 선택하고 부르시는 일이었다는 것이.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할 때에 오늘 이십, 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이 갈릴리 해변을 왔다 갔다 했을까요? 야, 여기 갈릴리 해변 참 좋네. 아, 여기서 장사할까? 아, 어디 아르바이트 자리 없나? 아유, 내가 아직 노총각인데 장가도 못 갔는데. 야, 좀 아가씨들이 있을까? 그거 찾아보, 그런 거 돌아보려고 이 갈릴리 해변을 왔다 갔다 하셨을까요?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을 가신 이유는 바로 사람을 찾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을 찾고 사람을 세우는 일이라는 것이에요. 우리 모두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부흥하기 위해서는 이 원리를 잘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람을 찾고 세우기 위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사람을 찾고 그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해야 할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한 마음 한 뜻으로 마음을 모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흩어지고 나서 마음이 다 제각각인데 여러분 어떻게 사람을 세우겠습니까? 어떻게 사람을 찾겠어요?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면 마음을 함께 해야 돼요. 마음을 함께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음이 절대 하나가 안 돼요. 왜? 마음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공통 분모를 가져야 합니다. 각각이 가지고 있는 것은 다 내려놓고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한 가지, 그것으로 뭉쳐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개성 없는 사람이 없어요. 자기 생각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자기 뜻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것은 다 개개인의 것이기 때문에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복음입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예수님으로 하나가 되고 한 마음이 되고, 그리고 각각이 가지고 있는 것은 양보해야 돼, 내려놔야 됩니다. 그래야 한 마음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시작하기도 전에 벌써 분열이 일어나고 난리가 나, 싸움이 일어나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께 헌신된 사역자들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기도하는 사람, 또 성경에 해박한 사람, 열정을 가진 사람, 헌신된 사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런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교회의 사활이 달려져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부흥은 분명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누구를 통해 합니까? 하나님께서 직통으로 행하시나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하여 부흥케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서 교회를 섬길 때에 교회는 부흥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성령 충만하고 성숙한 인격을 가진 리더십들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리더십의 영적 수준이 곧 교회의 수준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 이상을 넘기는 어려워요. 여러분들에게도 말씀드렸죠? 성도들의 수준은 담임 목사 수준을 넘어가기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교회 가운데 세우신 영적 리더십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 영적 리더들의 수준이 그 목장, 그 모임의 수준을 거의 결정해요.
리더십들이 중간 역할을 잘해야 한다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 교회에는 부교역자가 없기 때문에 이 리더십들이 중간 역할을 잘해야 돼요. 그럼 뭘 잘하느냐? 첫 번째는 순종 잘해야 됩니다. 왜 리더십으로 세웠을까요? 예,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수족으로 쓰기 위해서 리더십으로 세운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순종을 잘해야 되죠. 두 번째는 보고 잘해야 됩니다. 예, 어떤 일들이 있으면 와서 수시로 뭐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또 무엇이냐면 좋은 아이디어, 좋은 정보가 있으면 여러분 와서 빨리빨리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그런 것들을 참고할 수 있도록, 특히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영적인 일에 힘써야 합니다. 영적인 일이 무엇입니까? 예, 영적인 일이 다른 게 아니에요. 예배드리는 일, 기도하는 일, 복음을 전하는 일, 섬기는 일, 헌신하는 일, 이 일들에 앞장서지 않으면, 여러분 리더십들이 앞장서지 않으면 누가 해야 할까요? 저는 큐티하는 것도 말기 참배하는 것도 전도하는 것도 제가 좋아서 해요. 제가 좋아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앞장서 있는 사람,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십들은 그것이 의무가 아닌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물불 가리지 않고 헌신하는 일꾼들이 있어야 돼요. 다들 몸사리는 성도만 있어서는 교회 일이 될까요? 예, 안 됩니다. 야, 이것이 나에게 이익이 될까 손해가 될까? 주님의 일을 하면서 뭐 하고 있냐면 주판 튕기고 있어요. 야, 내 마음에 맞는가 맞지 않는가. 여러분, 세상에 내 마음에 맞는 일이 있을까요? 안 맞아요. 아니, 내 자식도 내 마음에 안 드는데 여러분 어떻게 우리 뭐 이거 따지지, 그런 거 따지지 않고 주님의 일이라고 하면, 교회의 일이라고 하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나서는 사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재는 것이 아니고 그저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그냥 헌신하는 거예요. 교회는 이런 사람이 있을 때 튼튼해지고 허다한 무리가 모여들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나는 어디에 속할까요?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그렇게 한 마음 한 뜻을 위해 힘쓰고 있는 화평케 하는 자인가? 아니면 리더십에 속하는가? 아니면 물불 안 가리는 일꾼인가? 만일 이러한 부류에 속하지 않는다면 어쩌면 그저 구경만 하고 있는 구경꾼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경꾼이 많은 교회는 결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구십 퍼센트 헌신된 사람 백 명보다 백 퍼센트 헌신된 사람 한 명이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물이 아무리 백 도가 되지 않으면요, 끓지 않아요. 구십 도까지는 여러분 뜨뜻합니다. 그러나 백 도가 될 때에 물이 팔팔 끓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여러분 구십 퍼센트 헌신해서는 어려워요. 그런 사람 백 명 있는 것보다 백 퍼센트 헌신된 한 사람 있을 때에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영성 훈련의 원칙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중직들 가운데에서 영성 훈련 안 받은 사람이 있나요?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이미 다 했기 때문에 아유 뭐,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 다른 교회 사람들하고 비교해 보세요. 구경만 하는 교인들, 방관하는 교인들, 뒷진지고 있는 교인들이 있는 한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하나님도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바뀌어져서 헌신되어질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시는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헌신된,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드리고자 하는 그러한 사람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일을 하겠습니까? 사람이 움직여주지 않으면 여러분 하나님도 어쩔, 어쩔 다른 도리가 없어요. 우리가 지난, 지난, 지지난주인가요? 중직자 간담회를 했어요. 여러 가지 의견도 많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 나온 의견들이 얼마나 실천되고 있을까요? 제가 뭐 다 기억은 안 나는데 한 가지는 생각이 나요. 우리가 교회 분위기를 쇄신하자, 쇄신하자, 우리가 뭔가 변하자. 변했을까요? 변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예, 말뿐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여러분 세상에 핑계 없는 무덤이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일이 우선순위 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대단히 어렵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시몬과 아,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십니다.
요한 형제를 부르세요. 그들이 어떻게 할까요? 예, 예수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제가 좀 일 보고서 그리고 따를게요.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을 부르실 때 나를 따르라 그럴 때에 그들은 그물을 던져버립니다. 요한의 형제는 아버지와 함께 그물을 깃다가 아버지와 그물을 버려두고 따랐다 이렇게 말씀해요. 오늘 우리의 삶에 이러한 결단이 없이는 우리가 주님을 따를 수 있느냐? 아주 어렵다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께서 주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하나가 될 때 교회는 힘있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신 것입니다. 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도전케 하셔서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남은 삼 일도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사명자로 복음의 뜨거운 열정을 품고 헌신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